여기는 민물고기 연구소입니다. 오, 잉어, 잉어. 여기 잉어. 오, 잉어도 있어요. 자, 잉어.
아빠 이거 찍었어?
찍었어.
보여줘.
이따가 보여줄게. 어디 있어? 우와, 물고기 되게 많다. 새끼? 잉어 새끼야? 물고기의 사료와 과자를 사료에 주지 말래. 오, 잉어, 붕어. 오, 엄청 많어. 오, 대왕 잉어. 우와.
나 떼어줄까 같아.
어? 우와. 떨어질 것 같아? 이쪽에도, 우와, 여기 왕잉어 있어, 왕잉어. 부르자, 불러. 박수 치면 오, 깜짝이야. 박수 치면 오잖아. 얘들아, 일로 와요. 박수.
떨어뜨리면 어떡하려고?
아빠 거 방수야.
나는 어떻게 잡으려고?
아, 떨어진 물에 들어가서 꺼내와야 돼. 오, 잉어들. 와, 잉어 엄청 많아요.
아빠, 꺼내, 빨리. 내가
오, 오, 우와, 봐봐. 이거 메기예요, 메기. 앞에서 한번 찍어볼까? 우리 동물박사처럼 찍어볼까, 혜나?
아니.
오, 자, 메기. 어? 이거는? 이거는 뭐야? 향어인가 봐, 향어. 이거 무슨 물고기게요? 이렇게 긴 거. 요거. 여기 엄청 길쭉하잖아. 이거 초어, 초어.
좋아.
초어. 얘네들 막 풀 같은 거 많이 뜯어먹어서 초어야. 요거는 향어. 어디? 야! 몰래 물고기들이. 이거는 바로, 이거 뭐야? 은어. 오.
얘네들은 돼? 근데 얘네들은 밥을 어떻게 먹고 살아?
얘네들? 밥 위에서 주는 거지. 오, 여기 되게 많아.
아빠 근데 어항을
어? 저기 위에서 물 주는 데가 있어. 들어가는 데가. 얘네는 은어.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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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메기 엄청 많아. 이거는 외래종이야, 외래종. 리나, 이건 외래종. 생태계를 파괴하는 자연관찰 선생님이 가르쳐줬어? 자, 얘네들은 바로 블루길이라는 외래종이. 오, 배스 있다, 배스. 이거는 배스. 블루길. 얘네 블루길. 메기 어디 갔냐, 메기. 와, 엄청 큰 메기예요, 메기.
와, 26년 됐대, 26년. 우와, 메기 엄청 크다.
나 쏘가리 어디서 본 적 있어.
오, 다음은 쏘가리에요. 우와, 얘네, 근데, 이 카메라를 알아보나 봐. 다들 쳐다봐. 오, 쏘가리.
쏘가리. 아빠 이거 가져가자.
어디 가보자고?
여기.
자, 이게 바로 철갑상어예요.
가자.
자, 이거 무슨 물고기예요?
물고기. 없는데 물고기들이?
뭐야? 여기 있어요, 여기 지금.
물고기. 있네.
이거 바로 뱀장어예요, 뱀장어. 이거. 이 물고기. 우리 이거 끝에 저기 뭐야. 할머니 어항에 넣는 거랑 똑같잖아.
맞다. 오늘 피라미다 역시.
야, 대박. 우리 이거 이름 이제 알았어. 피라미. 할머니한테 가르쳐주자. 네, 피라미예요. 오.
피라미드.
오, 누치야, 누치.
뚜껑을.
자, 얘네들 누치.
뚜껑을 안 했어.
자, 누치.
아빠 얘는 어항이.
우리?
들어가.
자, 태연아, 안녕. 안녕. 자, 아빠 안아. 같이 볼까, 우리? 자, 어디 봅시다. 자, 요거 봐봐. 자, 이거는 보이려나? 칼 납자루래. 위에. 칼 납자루. 그리고 얘는, 얘도 납자루래, 납자루.
가야.
빗자루 아니야, 납자루야. 납동 납자루야.
나도 비가 들어가네.
어? 자, 태연아, 여기.
나도 비, 자유같이 비가 들어가네.
자, 여기 물고기 되게 많지? 어때? 물고기 보니까 좋아? 너무 좋아?
아빠 이거 안 봤어.
어떤 거? 태연아, 일로 와. 원아, 일로 와봐. 여기에 물고기가 있대요. 물고기 바로 동사리, 얼룩동사리. 동사리 어딘지 찾아봐봐.
어떤 여기.
보여? 어디? 어디? 친구들 보이려나? 이 친구들 봤어요. 자, 다음 여기는 뭐야? 여기는 쥐고기.
나 갑자기야.
야, 여기 쥐고기 찾아봐. 있어, 숨어있어.
여기. 여기.
어디?
여기. 여기.
어디?
여기.
여기 바짝 붙어있네.
여기 있잖아.
여기도 있어. 맞아, 여기도 있어.
근데 왜 숨어 있어?
자, 옆에는?
아빠 근데 왜 여기.
자, 여기 옆에는 전몰개.
전물기 여기.
우와, 여기. 야, 다 같이 이렇게 모여 있어요. 어? 꺽지.
가자, 가자.
꺽지. 우리 옛날에 이거 아빠랑 엄마랑 옛날에 잡았을 때 이거 저건 줄 알았는데. 괴물 물고기인 줄 알았는데. 여기도 있다. 꺽지. <laughs> 가자고?
어.
알았어.
가자, 가자.
파란색으로 했어. 아빠도 한 개 해.
아빠 했어.
이거 한 개. 이거 내가 할래.
이거 하자. 자, 어이구. 아주 정성 들여서 하네. 아, 손가락으로 터치하면 뭔지 나온다. 자, 터치! 야, 이거 저거야. 뭐야, 터치하면 나온다? 내가 뭐 터치했는지? 자, 뭐 터치? 뱀장어. 요거. 뭐야, 그거? 점멀게. 하다 X. X 눌러주세요. X. X. 오, 그거 뭐, 참마자. 오.
숨을 못 쉬겠어요.
자, 여러분, 우리는 지금 물속에 들어왔어요. 숨 막혀. 자, 올라오자. 일어서 보자. 오. 자, 오.
저도요.
오.
제들래요.
오.
자, 못하겠어. 여러분, 여기 봐봐요.
오. 오, 물고기들이 있어요. 어항 속 안이에요, 여기. 오, 지금. 자, 여기는 철갑상어.
왜 밖에 있어, 얘네들은?
철갑상어 수조예요.
얘네들 왜 밖에 있어, 아까?
밖에서 키우는 거예요.
왜? 봐봐.
키우는 걸까, 이거? 자, 여기 갑시다, 우리. 와, 이거 뭐야.
근데 여기 물고기 다 떠올리는 거 없잖아.
와.
물고기 막 있잖아, 아빠.
비단잉어. 오, 불러와. 박 쳐봐.
도망가잖아.
아니, 여기 왔잖아, 막 치면. 근데 우리가 지금 먹이가 없어서 그래. 근데 재밌는 거는, 끓는 먹이도 없네. 오, 엄청 많아. 먹이 주는 척하면 돼, 이렇게. 먹이 주는 시간 2시에서 없잖아, 우리. <laughs> 와.
도망간다.
저쪽 가보자.
너 밥이네. 아, 나도 물고기 밥.
와, 야, 향어. 와, 야, 불러. 자, 불러보자.
상어 아닌가?
어?
아, 우리도 먹이 줘.
오.
아빠 먹이. 왜?
어디 나왔어? 자, 여기는 철갑상어.
생각당하고. 왜 밖에 있어, 얘네들은?
철갑상어 수조예요.
얘네들 왜 밖에 있어, 아까?
밖에서 키우는 거예요.
왜? 봐봐.
키우는 걸까, 이거? 자, 여기 갑시다, 우리. 와, 이거 뭐야.
근데 여기 물고기 다 떠올리는 거 없잖아.
와.
물고기 막 있잖아, 아빠.
비단잉어. 오, 불러와. 박 쳐봐.
도망가잖아.
아니, 여기 왔잖아, 막 치면. 근데 우리가 지금 먹이가 없어서 그래. 근데 재밌는 거는, 끓는 먹이도 없네. 오, 엄청 많아. 먹이 주는 척하면 돼, 이렇게. 먹이 주는 시간 2시에서 없잖아, 우리. <laughs> 와.
도망간다.
저쪽 가보자.
너 밥이야. 아, 나도 물고기 밥.
와, 야, 향어. 와, 야, 불러. 야, 불러보자.
상어 아닌가?
어?
아, 우리도 먹이 줘.
오.
아빠 먹이. 에?
어, 어디 났어?
안 먹네. 먹네.
원래 사려줘야 돼. 와, 여기는 바로 잉어. 잉어, 잉어. 오. 오, 잉어. 이거 찾았어? 와, 이거.
다 줘라고 해. 아빠 다 줘라고 먹이 다 줘라고 해.
어. <laughs> 저 웹툰 생각난다. 그거 있잖아. 도의 영역?
나 안 봐서 몰라.
봐봐, 물고기들이 괴물처럼 크거든. 와. 이건데?
이게 뭐야, 얘는?
여가 잉어. 여기 저거 있어. 와, 이거 초어, 초어.
좋아라.
초어.
뭐야, 진짜?
어. 얘네들은 초어예요, 초어.
안 먹네, 얘네는.
와. 우와. 와.
나?
와. 우와.
우리 사오네 힘들다.
야, 야, 이거 무섭다, 야.
아빠, 한마리 더
어. 어? 와, 대박이다. 와, 여기는 금붕어, 비단잉어가 있네. 와, 엄청 예쁘다. 와, 엄청 예뻐. 어, 엄청 예뻐.
사람 빠지는 거야.
어, 이거 엄청 예뻐. 엄청 쫓아다니는 거야. 어, 엄청 쫓아다니는 거야.
먹이려고.
어. 옆에 뭐지? 여기까지 쫓아오나?
아빠 먹이려고 먹이려고.
여기까지 쫓아오나?
근데 맨날 같이 가고.
야.
배고픈 아이 진짜 많이.
아, 색깔 되게 깜짝이야. 자, 다음은, 오, 잉어.
안 보여.
어, 보이잖아.
이거. 안 보여.
와, 우리 본다. 우리가 밥 주는 줄 알고 나봐. 근데 우리 밥 없는데. 조심해야 돼, 빠질 수 있어, 진짜로. 응.
난 나가서